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리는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조라코인이고요. 그리고 현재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십일 분 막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우리 조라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좀 애매한 시간에 이렇게 퇴근까지 미뤄두고 좀 급하게 방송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조라 한번 반등을 쭉 주는가 싶더니 다시 이렇게 쭉 반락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대로 그냥 단발성 상승에 끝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러다가 다시 한번 여타 종목들처럼 쭉 그냥 죽어나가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감 드시는 분들 지금 좀 생각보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냥 요 정도쯤에서 그냥 만족하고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이 조라를 좀 포기를 하고 그냥 이 정도에 만족하고 나가버리시게 된다, 자, 그러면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진짜 앞으로 칠 일도 안 돼서 여러분들 엄청나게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왜냐면 제가 이번에 또 새롭게 확인한 이 세력들의 이 차 반등 스케줄에 따르면, 자, 앞으로 칠 일 안쪽으로 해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양봉이 딱 한 번 등장을 해주게 될 건데, 이 꼬리 달린 장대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두 번째 신호탄이 돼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 두 번째 신호탄, 폭등의 신호탄, 요거 자체는 굉장히 그나마 좀 다행인 소식처럼 들려요. 자, 그렇지만 이게 장기적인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거, 자, 요거만큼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냐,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다 라는 말이 결국 뭐예요? 그러니까 이 다시 한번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올리기는 올리겠지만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쭉 끌고 갈 생각까지는 전혀 없다 라는 얘기나 마찬가지겠죠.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이 고점 매도 일정도 모르시는 상태로 이 종목을 그냥 다시 한번 올라가겠지, 내지는 올라가면 그냥 또 팔면 되지, 이런 식으로 이제 가져가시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처럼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다시 한번 꺾어주는 이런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쯤에서 고점쯤에 더 갈 줄 알고 추격으로 매수를 따라 붙으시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근데 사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이때 가서는 여러분들이 팔고 싶어도 마음껏 팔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까지랑 똑같은 거예요. 요 구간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또 세력들한테 당해서 또 그저 물려만 있고 또 손실만 보는 이 한 명의 피해자 역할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꼭 이 고점 매도 일정 확인하셔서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승리자가 되는 그런 매매를 좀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제가 차트 한번 훑어본 뒤에 현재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들 바로 좀 이야기 같이 나눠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나는 차트 잘 모른다, 이런 거 좀 어렵다, 그래서 그냥 반등 일정들만 좀 궁금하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제목 밑에 있는 댓글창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매 영상마다 무료 정보 받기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로 좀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하나하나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의하기 좀 남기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둔 거니까, 자, 요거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조라라고 요청 주시면 세력 일정 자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세력들이 작정하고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그러니까 향후에 이 세력들의 일정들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체크를 하셔도, 자, 뭐나 마찬가지다? 답안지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따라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아는 상태에서 이 매매 자체를 좀 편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돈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조라코인 일단 차트 먼저 훑어본 뒤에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요 현재 자리에서 이 차트만 가지고 백 퍼센트 접근하는 거는 거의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좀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우리 조라를 보시게 되면 현재 자리, 일단 요 일봉상에서 눈에 들어오는 건, 자, 요 자리 여기가 지금 한 번에 너무 세게 들어올렸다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내리던 흐름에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거대한 장대 양봉, 그리고 이례적인 거래량이 거의 사전 징조도 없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터졌는데, 자, 보통 이런 경우에는 상승을 쭉 밀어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이 세력들 또한 이렇게 밑구간에서 들어올리면서 돈, 그러니까 점 이런 것들을 투입을 하는 만큼 이 수급이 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이 상승 자체를 지속해서 쭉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건데, 자, 요게 지금 윗구간대 차익 매물이 지금 이렇게나 많이 깔려 있으니 이런 식으로 꺾이는 자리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단기 과열 또는 이제 되돌림 압력이라고 하는데, 또 지금 자리 자체가 이평선 전부가 지금 위에서 찍어 눌렀던 그런 구조이다 보니까 지금 요 종목이 어디를 찔러대도 저항이 박혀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지금 당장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갑작스러운 이런 거래량이 터졌다 보니 이런 눌림은 좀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 상승 자체가 의미가 없는 구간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죽어있던 자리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크게 밀어 올린 만큼 요 구간이 지금 매집봉을 하는 역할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번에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다 보니까 사전에 좀 이렇게 길을 닦아놓는 이런 작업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 밑구간에서 들어올리는 이런 급등 자체가 다 지들 돈을 써가면서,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들 돈을 쓰면서 호가를 쭉 받쳐나가면서 매도 물량을 씹어먹고 끌어올리게 되는 그런 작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절대로 개인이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추가 상승에 대한 의지를, 그러니까 최소한 진짜 곧 죽어도 이 백사십 원대까지는 한 방에 밀겠다는 의지를 지금 좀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밀어올릴 수가 없는 종목인 만큼 적어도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일 차적인 목표가까지는 이 길을 미리 닦아놓겠다라는 구간을 보여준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눌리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왜냐면 갈 자리가 최소 지금 백사십 원이기 때문에 여기를 안착한 뒤에는 추가적으로 여기 윗꼬리 구간, 그러니까 백오십 원대 이상까지는 우리가 이 차적으로 좀 노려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자리 자체가 오늘 터치한 요 자리가 또 상장 당일 종가 부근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 박스권에 대한 가격 회복의 의지 자체를 좀 표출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눌림이 지금 현재 나오더라도 이 반발 매도세에 의한 일시적인 눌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고, 구조적으로는 상승 기조를 다시 한번 한 차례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또한 어렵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백 원대인데 여기에서 바로 백사십 원까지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근데 눌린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오히려 저가에 주워갈 수 있는, 그러니까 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요 팔십칠 원대, 그러니까 여기만 깨지지 않고 횡보 구간으로 좀 버텨준다라고 한다면 다음 반등 구간에서 이 백사십 원대 재진입, 그러니까 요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의 구 할 이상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여기가 깨진다라고 하더라도 이 팔십오 원대 자리에서 충분히 또 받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 차, 여기가 이 차. 그래서 여기서 이제 눌림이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요 구간 여기까지는 수월하게 좀 밀어 올려줄 수가 있겠고, 여기가 지금 한 차례 길을 닦아놓은 만큼 다음 자리 어디까지? 백오십 원대, 여기 윗꼬리 백칠십 원대까지도 이 차적으로 갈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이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 객관적인 분석 결과예요. 자, 근데 사실 여기서 제가 좀 솔직한 말씀을 좀 보태자면 일단 요 종목이 지금 백 원이에요. 백 원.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눌려갈 것 같긴 한데 여기에서 만약에 지금 백 원 자리에서 백사십 원까지 가면 얼마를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물론 이게 작은 수익률은 아니에요. 자, 그렇지만 이 종목이 지금 이백 원을 찍고 쭉 빠져왔던 만큼 최소한 이 자리에서 요거보다는 더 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먹자고 코인을 하는 것도 아니거니와 현재 자리에서 이 조라라는 종목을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사십 퍼센트 이상 과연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또 이 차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여겨지는 그런 부분인데, 자, 근데 저는 이 조라 정말 장담하는데 지금 자리에서부터, 그러니까 백 원대 기준이에요. 여기서부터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백 원 고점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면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앞으로 얼마? 딱 칠 일, 그러니까 이 칠 일 안쪽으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위에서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 사람들이 이 종목의 상승 가능성을 믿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이 종목을 안 들고 있는 사람들 또한 장기적인 보유가 아니라 단기 단타, 그러니까 이런 수급들밖에 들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지만 이때가 되면 다시 한번 이 조라라는 종목에게 시장의 관심, 신뢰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쌓이기 시작하게 되면서 이런 관심도나 수급 자체가 좀 안정적으로 올라갔다 싶어졌을 때 바로 이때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거래량을 빵하고 뚫어주게 되면서 굉장히 짧지만 순간적인 폭등 구간을 이렇게 쭉 하고 밀어 올려줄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자, 그렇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 자, 이게 지금 누가 봐도 자연스러운 상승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굉장히 인위적인 그런 단기 폭등 구간에 가까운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진짜 저점에서 대응을 잘 확실하게 하신다, 자, 그럼 진짜 순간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반대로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살짝 오른다고 해서 타지 않습니다. 어, 이게 진짜 가나? 가나? 이런 식으로 불신이 좀 쌓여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뒤늦게 이렇게 높은 고점에서 잡으시게 될 것이고, 그러면 진짜 한순간에 손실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냥 딱 양날의 검이다, 그런 기회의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들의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자, 요거는 진짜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이 세력들의 스케줄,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조라라고 요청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그러니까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지금 현재 이 조라 내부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들 전부 다 쉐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런 정보들을 뭐 이렇게 좀 무료로 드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분들 종종 계세요. 그러니까 이런 무료 정보들이 진짜 뭐 별거 아닌 뭐 얼마나 가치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종종 계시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툭 까놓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들은 저처럼 코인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소수만 알고 있는 양질의 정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인맥으로는 절대로 다른 데 가서 구하지도 못하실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 내용 잠깐 한번 같이 보고 넘어가자면, 자, 이게 올 십일월 들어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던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렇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내용인즉슨 지금 현재 이 조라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 내용이고, 지금 요 종목이 지금 유동성 회수 이후로 많이 빠졌어요. 자, 그만큼 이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 이 오더 북 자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근데 이 오더 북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호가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부르는 가격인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때 어떤 양상을 보이느냐, 처음에는 이렇게 위에 매수만 엄청 쌓여있고 매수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자, 근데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이 매수가 쭉 깔리기 시작하게 되면서 여기 있는 물량들을 집어삼키고 가격이 어떻게 돼요? 쭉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약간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르는 가격을 좀 인위적으로 주거니 받거니 해서 가격을 어떻게 하겠다? 받쳐 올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떤 가격대에 빠져나올지 이런 것들까지 지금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 이런 세력들 일정들이야말로 정말로 에이티엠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 스케줄들만 확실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러면 그냥 은행 가서 돈 뽑아 가듯이 이 시장을 에이티엠 삼아서 돈 뽑아 가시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여기저기 뭐 가격, 수량, 날짜 이런 것들 전부 시원하게 언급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조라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그냥 그대로 좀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진짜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이렇게 돈 벌어가는 거 두 눈 뜨고 그냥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확인하는데 뭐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지키는 게 딱 이 한 끗 차이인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건데, 자, 문의하기 팔일일구 구육이사 이쪽으로 조라라고 이렇게 요청 주시면 지금 현재 이 조라코인 관련해서 가장 필요하신 부분들 제가 그대로 전부 다 좀 투명하게 쉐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다음 자리에서 어디서부터 재상승이 시작될 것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도달을 할 것인지, 그러니까 이런 세력들의 스케줄 눈을 씻고 찾아봐도 단서 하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이런 미공개 정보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서 다들 좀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려있는 건 한 번으로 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찾아오는 요 반등 자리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마시고 최대한 먹을 수 있는 구간들 다 훑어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 여기 놓치셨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리 다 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또 물심양면으로 계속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마시고 용기 잃지 마시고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